명예에 목숨을 버린 멍청한 놈. 나와 마주치지 마.
갈리오가 근데 라인전 1대1이 문제가 아니라 그 갱호응이 사실 문제인 거라.
뭐야, 적도잭이네. 아.
아, 이 라인 쭉 당기네. 갱 부르려고 그러는 건가? 왜 이렇게 당기지?
나는 왜 이래? 아, 와, 이 반응이 아니라, 킬각 잘 안 해?
이제 무의미.
잡은 건데.
여기 카직스도 있어요.
네. 잡은 것 같은데?
카직스 쪽으로 가고 있긴 해요. 근데 혹시 몰라서 그쪽 붙고 있긴 한데.
와, 잠깐만.
카직스 여기.
네. 너무 아쉽다. 잡은 건데. 샤코 뒤에 붙어. 아이고.
잡지. 잡았다.
나이스.
적에게 당했습니다.
진짜 잘하네? 아,
이기나?
빨리 끝내.
오, 이긴다. 어? 지냐?
전팔 람머스예요, 그 사람?
네, 나이스!
나이스.
이거지.
와, 람머스 좀 저거 진짜 어떻게 해야 돼요?
곧 끝.
끝날 때좀 강화큐? 잡았죠? 아, 저거 안 죽어?
아, 아깝다. 나는.
아니, 레벨은 뭐야? 잡았죠, 이제 진짜? 진짜 잡았죠?
내가 제일 아끼는
어? 아, 왜 이렇게 안 죽어, 이 사람?
나이스!
<laughs> 아니, 이 사람 생명력이 진짜 바퀴벌레급인데, 진짜? 말도 안 되게 자꾸 살아가려고 그러네.
명예에 목숨을 버린 멍청한 놈.
일단, 아니, 이거 샤코 잘 풀렸으면 됐어. 뭘 사과를 하냐.
하...
나와 마주치지 마.
미드도 어차피 터진 건 아니고, 유리하고.
아, 이거 공주님 안 나오니까.
살아남은
오케이, 이거는 이번 라인 이제 슬슬 밀고 다음 라인 오는 거 빠르게 밀면서 집 가서 티아멧 사오면 될 것 같아요. 아니다, 이거 당겨서 타워에 밖에 하는 게 라인 좀 더 빨리 밀 수 있으려나?
잭스 더블 선마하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왜냐면 Q 스킬 2에 맞춰가지고.
맞으면서 밀고.
이놈들의 충성은 내게 아무 의미
와, 아프다. 아니. <laughs> 다이브 오나 설마? 아니겠지? 다이브 각이라는데요? 참. 설마.
카직스 지금 이쪽에서 이거 터트리긴 했어요, 수정구슬.
그럼 오겠다, 이거. 무조건인데?
없고 따위
버틸 수 있나? 버텼다.
와, 나이스!
잡았다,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랭가한테 다이브를 하네. 재밌네, 그냥.
또 박살났네, 이러면.
아, 전판도 저랬다니까요, 람머스. <laughs> 진짜 어이가 없어가지고.
<laughs> 맞아요. 맞아요. 억지로 그냥.
그니까요, 막, 아.
말도 안 되는 거 딱 봐도 말도 안 되는데.
<laughs> 그니까요.
곧 끝난다.
아, 저판 람머스. 저 카직스 친구는 다시 생각해도 열이 받네.
영예의 목숨을
여기 카직스 친구들. 오, 뭐야? 이게 뭐야? 근데 이거 버그예요.
마주치지.
<laughs> 뭐야? 버그예요, 방금? 이게 뭐야? <laughs> 자이로드롭 미쳤는데?
뭐야?
그러니까 이제 Q 탔는데 갈리오가 있어가지고 화면 넘어서까지 점프돼가지고.
아,
살아남을
미쳤네. 이거 킬각이긴 한데 얘가 거리를 줄까 과연? 다이브로 킬각을 볼까?
이놈들은 아무 의미.
아, 레벨업 했는데? 우리 친구도 탈론하는 친구면서 왜 킬각을 못 봤지?
잡았다.
나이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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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 이러면 라인 또 애매해지잖아.
난 타협하지 않는다.
아, 근데 요즘 좀 탈론 한 사람이 많은 것 같아요.
그쵸?
맨날 탈론 있어요.
역시 좋긴 한가?
스파 중 한 판에 있는 것 같아요.
빨리 끝내지.
그러니까 잭스 망해도 좀 세가지고.
아, 원래 저런 판정 많이 나와요? 신기하네.
끝나.
네, K님 부계정입니다.
네.
영예의 목숨을 버린 멍청한 놈.
와, 티아멧 지금. 누가 그거 부수래.
뭐 왔지, 갈리오. 뭐 왔지?
뭐야. 가능하겠어?
이거 갈리오 위쪽 무빙 쳐요? 공타이하는 것 같아.
네.
살아남을 놈.
네, 북 타려는 것 같아요.
탔다.
어?
와, 뭐야.
저 몸 돼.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아. 네, 정글분이 좀 정상인 녀석.
그러게요.
숨을 곳
<laughs> 전판하고 비교하면 진짜.
다행이다. 아, 전판 람머스는 또 상대팀 가서 또 저러고 있네.
이야.
타협하지 않는다.
이러면은 님들 그냥 어차피 이거 라인전 솔킬각 이제 안 나오거든요. 그냥 기동신 사가지고 로밍 다니면 됩니다. 이럴 때. bottom 한번 뛰어볼만 하죠. 저희 bottom 이기고 있기 때문에. 갈리오도 no궁이고.
곧 끝난다.
이 사람 뭐해, 경험치가 뭐.
카직스 올라나? 아, 깜짝이야.
내 칼을 씻으리.
아니, 이 사람 왜 이러는 거야, 도대체. 누구 왔나? 왜 이러는 겁니까, 도대체. 누구 왔네? 아닌가?
영예의 목숨을 버린 멍청한
근데 카직스 여기 있어요.
가지고 있어? 오케이.
나이스.
케하 린다님 안녕하세요.
<laughs>
Top은 그냥 끝났다, 진짜.
저기요. 아, 박살났는데?
진짜 박살나. 아까 진짜 저를 보는 듯한.
<laughs>
아니, 저 그 정도까지는 아니긴 했는데.
맞아. 그 정도는 절대 아니셨어. 어?
뭐야, 이 사람. 왜 그러는데. 왜 이렇게 화가 많이 났어. 아, 너무 웃겨.
와, 카직스 세긴 세다.
아프다. 뭐 하는데, 니.
오케이, 내가 막아주고.
아, 저게 안 죽네? 우리.
나이스.
Top 한번 오실래요, 선생님?
응? 지금 바로 뛰어볼까요?
예, 맛있는 잭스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 너무 맛있겠는데? 아, 근데 샤코 잘하네요. 맞네요. 좀 하네.
네, 잘하네.
콕 찌르면 죽겠는데? 뭐야.
뭐야.
자살 잭스 그런 건가?
<laughs> 잘해, 지금. 멘탈 나갔어요, 제가 볼 때 저 친구. 진짜 멘탈 나간 것 같아요.
버퍼 심하시면은 그 좀 제접해보시거나 그러셔야 될 거예요. 보통은 버퍼링은 제 문제가 아니라 보통 시청하시는 분이나 아니면 그 트위치 서버 문제라서 대부분.
아, 요즘 버퍼 진짜 많은 것 같아요.
그쵸?
저도 방송, 다른 사람 방송 보면은 진짜 많이 걸리더라고요.
요즘 트위치 광고도 엄청 많이 나오고 버퍼도 심하고.
맞아요. 아니, 호스팅 하는데 광고 나오면 진짜 너무 짜증나요.
아, 맞아요. 그래서 그냥 저 이제는 아예 호스팅하기 전에 그 방송 미리 보고 있어요. 그냥.
아,
인정합니다.
짜증나.
못 버티니?
<laughs> 진짜 못한다.
와, 진짜 이러면 안 할라 했는데 진짜. 또야? 이 장면 아까 어디서 많이 본 장, 오!
오, 약간 잘한다.
아, 너무 재밌다. 좀 행복하게 이번 판 게임하네.
아, 너무 웃기네.
항상 카직스가 적팀이었으면 좋겠네요.
그러게요.
너무 행복한데? 와서 킬까지 먹여.
<laughs> 떠먹여주던데요. <laughs>
<laughs> 와, 진짜.
잭스 hi. 뭐야. 팔로우 감사합니다.
잭스는 근데 세요, 저거. 아니, 망해도 센 게 잭스 같아요, 진짜.
오! 오!
진작에 망해도 센 게 잭스예요.
깜짝이야. 궁 때문에 쓸데없이 엄청 단단하네.
숨을 곧다고
Bottom이요? Bottom 이기고 있어요. 왜 2kill 대 17kill이죠?
<gasps> 뭐야. <laughs>
지금 봤네.
왜 이렇게 차이나.
뭐 하는데 카직스? 점프 빠졌어? 아이? 점프를 그렇게 빼냐.
빨리 끝.
미안. 아, 궁이 있네.
어? 카직스 이쪽 무빙 치던데. 일로 가면 만나나?
카직스 노궁이네.
저기 있다.
아, 잡아주시죠.
너무 쉽나?
아니!
랭가님 바에게 하는 가네. 당연히 되지.
멍청한 놈.
나이스. 피읍 해줘.
제일 아끼는
아! 이 피로 어슬렁어슬렁 다니면 죽을 것 같은데.
아,
저들의 피는 내
한 번에 밀까요, 저? 심님 암살 한 명만 하면 제가.
어? 그럴까요? 잠시만요.
오케이, 알겠습니다. 전령도 있어가지고. 암살 하면 쭉 밀 수 있겠.
뭐야, 끝났네요.
끝났네.
<laughs> 이지?
뭐야, 이게. 진짜.